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현대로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현대로템 정말 대박이 나와준 게 순환경제 선도기업으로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산업 폐기물 감량과 재활용 활성화에 이거 기여해서 이걸 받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 지금 다양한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바이오가스 기반의 수소 추출기를 개발을 해서 또 폐기물 저감과 온실가스 감축 효과까지 동시에 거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대박이죠? 현대로템이 이 수소 관련해서도 지금 이슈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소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거. 자, 많은 분들이 방산 관련 이슈만 알고 있는데 폐기물도 하고 있고 재활용도 하고 있고 수소 생태계 구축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순환경제에 기여한다라는 계획이고요. 또 다음 기사를 보시면 현대로템이 미국의 소프트웨어 업체와 철도 차량 설계 고도화 맞손을 잡았다. 미국의 소프트 전문 기업이죠. 이 윈드리버의 플랫폼을 활용해서 철도 차량 설계 고도화에 나선다라고 밝혔고요. 아주 놀라운 건 철도 차량 설계부터 검증, 유지 보수 전부 다 지금 고도화된 서비스 역량을 갖추게 될 것이다. 자, 앞으로 고객의 요구보다 보다 빠르게 유연하게 대응하기 위한 기술을 확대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이런 호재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요. 현대로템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방산 호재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뭐 K2 전차 최근에도 뭐 전차를 공개하면서 대규모 수출 호재가 나와주기도 했습니다. 폴란드와 유럽향 수출이 본격화되면서 무려 8조 원 규모의 2차 계약까지 임박했기 때문에 방산 부문 관련해서도 실적이 크게 개선됐죠. 이런 호재들을 계속해서 중첩돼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빠르게 V자 반등 나와주고 있죠. 차트가 뜻하는 바가 뭐냐면 슬금슬금 계속해서 올라와서 벌써 1000% 올라왔죠. 보통 이 정도 올라오면 급등주 같은 경우 이렇게 빠져요. 근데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여기서도 누군가는 차익 실현하려고 하겠죠. 개미털기, 차익 실현 이 정도까지만 나와주고 워낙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저가에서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는 거죠. 아래 보시면 빨간색이 외국인인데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죠. 외국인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무조건 저렴한 자리에서 매수를 합니다. 계속해서 매수를 진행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투자자별 매매 동향입니다. 자, 외국인, 기관, 뭐 볼 것도 없어요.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다 빨간색인 거 보이시죠? 예, 개인 빼고 싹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이 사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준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지금 중첩됐는데 장기 이평선, 중기 이평선 보이죠? 지금 골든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거 전고점 뚫어주면서 신고가까지 갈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거죠. 재료와 그리고 차트가 합쳐졌습니다. 재료와 차트가 합쳐지면 결국에 어떻게 된다? 주가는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지금 주도주로서 이게 재료가 끝나지 않고 거의 매일마다 쏟아지고 있죠. 대통령상까지 수상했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결국엔 중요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이 현대로템의 월봉 차트가 되겠죠. 여기 보이시면 박스권 보이시죠? 아주 오랜 기간 박스권을 거쳤습니다.
자, 지금 7년간 박스권을 걸쳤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다시금 솟아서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 자리를 메워주는 강력한 장대양봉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매집이 들어왔고 박스권 돌파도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 이렇게 뚫어주니까 어떻게 돼요? 시원하게 날아갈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거죠. 자, 원래는 급등주는 이렇게 빠지는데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직 꺾일 때가 안 됐어요. 왜냐면 이 재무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한동안 이게 계속해서 반영될 것으로 보여진다라는 거죠. 아직까지도 저평가된 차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도대체 어디에서 진입해서 어디까지 날아가는가, 정확한 가격 전략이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거 최저 매수가, 최저 목표가, 최고 목표가, 보유 기간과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 준비해왔는데 예전부터 대응 전략 자료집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받아보신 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수익을 정말 많이 챙겨가셨죠. 이번에도 화끈한 수익 좀 챙겨가시기 바라겠고요. 가장 중요한 대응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릴 텐데, 자, 이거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제가 방송에서 막 공개하니까 다른 유튜버들이 죄다 카피해가고 베껴가서요, 이제는 개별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가 큰맘 먹고 개인 전화번호를 공개해놨는데요. 010-7771-4432번으로 현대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현대로템에 대한 대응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역대급 수익 쟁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한 식당에서 웨이터로 일을 했던 분이 어느새 주식으로 1,100억대 이 부자가 되었는데요. 과연 어떤 주식을 매수했기에 이렇게나 부자가 된 것일까요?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왜냐면 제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 끝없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히든 종목을 준비해 왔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여기에 있는 소룩스를 보면 이 점상이 계속해서 날아가면서 이 상한가가 무려 5번이나 나와줬습니다. 다음으로 에르코스를 보면 역시나 이 상한가 가주면서 점상도 가주면서 5번이나 나와줬죠. 자, 마지막으로 상지건설을 보면요. 상한가 이후로 점상 랠리가 이렇게 미친 듯이 터집니다. 자, 그래서 상한가만 무려 11번이 나와줬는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 상지건설을 넘어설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그런 유망한 종목입니다. 자, 왜냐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 종목의 패턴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먼저 소룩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라는 대형 이벤트로 이렇게 주가가 날아갔다라는 것이고, 에르코스와 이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 정치 테마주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테마, 이슈, 특수 이벤트에 의한 급등이라는 건데요. 바로 오늘의 이 히든 종목은요, 그야말로 막강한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테마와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까지 더해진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종목들보다 얼마나 더 급등, 상한가가 이어질지 상상 가능하시나요?
이 히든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주식으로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대신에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아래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010-7771-4432번으로 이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부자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은 히든 종목을 무료로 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최고의 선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